봉인실 이상 찢어지지도 않고 망가지지도 않고 그냥 여기 열려버렸거든요. 안녕하세요, 소품생활입니다. 오늘은 엘지 울트라 피씨 엣지를 언박싱 및 합판 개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제품이 좀 가벼운 제품이에요. 십육 인치인데 일 점 사 킬로그램이라서 박스도 좀 많이 가볍다는 느낌이 들었고요. 근데 처음에 받아보고 좀 웃겼던 게, 이거 보면 <laughs> 봉인실이 이쪽에 완전히 막혀 있지 않고 이렇게 살짝 걸쳐져 있더라고요. 그 요거 잘 어떻게 열면 봉인실 훼손하지 않고 뜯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이 제품 뭐지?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정말 될지 한번 해볼게요. 자, 손상 없이 이게 빠질까요? 되는데요? <laughs> 뭐야, 이거 봉인실 봉인실 이상 찢어지지도 않고 망가지지도 않고 그냥 여기 열려버렸거든요. 오, 이거 이러면은 좀 내부를 의심해봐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쪽은 그냥 과감하게 열고 이렇게 열면 어? 열리잖아요. 야, 이거 저도 한번 좀 걱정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laughs> 요렇게 이쪽이 위로 여는 것 같고요. 예, 이렇게 열 수 있습니다. 내부 본품은 이렇게 들어있고요. 설명서하고 뭐 서비스 안내가 들어가 있네요. 접지 케이블이 들어가 있고요. 어댑터는 육십사 점 구팔 와트가 들어가 있네요. 잭은 가느다란 잭이고요. 어댑터랑 케이블 무게만 삼백팔십 그램 정도 되고요. 피디 충전도 지원하기 때문에 피디 충전기 갖고 다니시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품은 스펀지로 이렇게 쌓여 있고요. 요거 포장 재질도 비닐이 아니라 스펀지 재질이네요. 오, <laughs> 오, 이거 생각보다 느낌 괜찮은데요? 상판 메탈 느낌이 들어요. 상당히, 상당히 깔끔한데요? 이야, 이쁘다. <laughs> 생각보다 이쁘, 이쁘고 가벼워요. 일단 무게 먼저 한번 재볼게요. 무게는 일 점 사사 킬로그램 정도 나오네요. 일 점 사오? 네, 상당히 가벼운 무게죠. 들었을 때도 한 손으로 굉장히 가볍게 들려집니다. 오, 어, 느낌이 굉장히 메탈 느낌이 나요. 메탈이 아닐 것 같은데, 어? 어, 여기도 메탈인데요? 풀 메탈 재질인 것 같아요. 접지 안 되는 피디 충전기로 테스트 해보면 바로 나올 것 같은데, 그리고 지금 접지가 안 된 피디 충전기를 연결했기 때문에 얘가 메탈 재질이면 누설 전류가 어, 흐르네요. 짜르르 흐르고요. 보면 보이죠? 상판 메탈 재질 맞고요. 하판도 메탈 재질이 맞습니다. 야, 울트라 피씨 엣지 풀 메탈 재질에 굉장히 슬림해요. 두께도 굉장히 얇고요. 두꺼운 데 기준으로 일 점 육칠 밀리미터예요. 이 센티미터가 안 되거든요. 야, 액정 두께도 육 밀리미터가 안 되네요. 오 점 구 밀리미터. 퀄리티 장난 아닌데요? 그리고 non-glare 패널인 게 딱 보이고요. 이게 윈도우 포, 어, 여기, 야, 미쳤는데요, 정말. 이거 여기 palm rest 부분도 메탈 재질이에요. 완전 통 메탈인데요. 상하판에다가 palm rest까지 모두 풀 메탈 재질로, 와, 진짜 득템한 것 같은데요, 이번에. 그리고 어, 베젤도 엄청 얇아요. 한 오 밀리미터밖에 되지 않을 것 같고요. 아래쪽 베젤도 굉장히 얇은 편이에요. 캠 들어가 있고, 어, 그리고 젖혀지는 거는 한 이 정도 되네요. 백팔십 도까지 안 젖혀지는 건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상당히 많이 젖혀지네요. 이 정도면 완전 득템했는데요. 아, 요거 구매한 거는 이게 윈도우 포함 모델인데 칠십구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 제가 그때 단톡방에다 올려드려가지고 사시라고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몇 분이나 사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는 샀습니다. 완전 득템한 느낌이에요. 어, 포트 구성을 보면 여기가 전원잭이 있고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고, 그 다음에 피디 충전과 디스플레이 출력이 가능한 C단자가 있고요. 이 디스플레이 출력 부분은 제가 한번 더 확인해 볼게요. 이어폰 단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유에스비 삼 점 영일 것 같긴 한데 요거 제가 또 정확한 거는 자막에다 달아드릴게요. A 단자 두 개 있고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이 있습니다. 그리고 Kensington lock hole이 있고요. 유에스비 단자는 세 개 정도 있는데 이 정도면 괜찮아요. 좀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keystroke 깊이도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반발력은 약간 약하긴 한데 키감은 좀 괜찮긴 해요. 그리고 일단은 굉장히 광활하잖아요. 숫자 키패드가 들어가 있음에도 십육 인치 모델이라서 키 간격도 괜찮고요. 대신에 방향키가 조금 작긴 한데 이 정도면 그래도 양호한 것 같아요. 좀 더 크게 빼주면 좋긴 한데, 예, 일단은 그래도 방향키는 약간, 예, 약간 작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야, 스페이스바 두께도 엄청 크고요. 이 아래쪽 자체가 위에보다 굉장히 두껍게 더 크게 되어 있네요. 여기 엔터키도 잘 눌러질 수 있는 위치에 있고요. 전원키가 키보드 레이아웃 안에 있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오, 굉장히 부드러운데요, 이거? 뭐지? <laughs> 이것도 유리막 코팅한 것처럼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클릭 구분감도 괜찮고요. 야, 울트라 피씨 엣지 굉장히 잘 만들었네요. 이게 지금 할인가가 한 백만 원 넘게 좀 판매되고 있는데 한번 그럼 전원도 한번 켜볼게요. 그리고 열 배출 방식은 이쪽으로 되어 있네요. 디스플레이 쪽으로까지는 열이 잘 올라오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서 충돌해가지고 위로 빠지는 형식인 것 같고요. 윈도우 포함 모델이라서 바로 이렇게 켜졌고요. 인터넷을 바로 연결하면 엠에스 계정에 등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Shift 에프십 키를 눌러가지고 command 창이 나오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오오비 원 표시하고 bypass 엔알오 하고서 엔터를 치겠습니다. 그럼 재부팅이 되고요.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지 않음 선택하고요. 제한된 설치로 계속 누릅니다. 수락 누르고요. 이름 넣고요. 비밀번호는 안 만들게요. 아니요, 수락, 아니요, 수락, 필수 요소만 수락, 아니요, 수락, 아니요, 수락. 네, 광고도 안 받을 거고요. 어, 맥아피는 건너뛸게요. 이게 윈도우 포함해 맥아피까지 등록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디펜더만 이용하니까요.
피디 충전이 오십육, 오십칠 와트까지 들어가는 게 보이고요. 어, 피디 충전도 잘 되네요. 어, 밝기도 상당히, 어, 좀 더 밝기가 올라가는데요. 팬 소음도 조용한 편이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엘지 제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드라이버 구멍들이 다 막혀 있어요. 일단 보이는 것들 이런 거 하나씩 해보고 요 받침에도 들어있는지 좀 봐야 되겠네요. 아, 나사 구멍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지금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떼어낼 때 조금 힘이 들었고요. 그램이랑 똑같네요, 구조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접착제가 있었고요. 요건 잘 안 돼서 커터칼 뒷부분으로 조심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금속 재질이라서 기스가 좀 날 수 있거든요. 와우, 이렇게 잘 안 되네. 커터 날 부분으로 해결을 했어요. 정말 조심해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제품 쿠팡 오 년 보험까지 가입을 했어요. 만 몇천 원 내고 가입을 했는데 든든하게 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심조심 커터날로 하는 게 가장 빠른 것 같아요. 어, 나사 굉장히 장어 들어있네요. 나사 색깔이 굉장히 범상치 않아요. <laughs> 금색 비슷한 느낌이에요. 일반적으로 검은색 나사만 줄창 봤었는데 금색 나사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웃기네요. 이게 <laughs> 뭐 일부러 그렇게 차이를 둔 건지 모르겠는데 요 양쪽에 두 개는요 은색 나사예요. 나머지는 다 금색 나사고요. 요것도 합판 개봉한 걸 알아보기 위해서 그런 건지, 일단 이렇게 나사는 보이는 건 다 했는데 요 밑에 없기를, 제발 나사가 없기를. 요거 떼어내면은 붙일 때 접착력 많이 떨어지거든요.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 되게, 되게 쉽게 들렸는데요. 그 갤럭시북처럼 여기 살짝 공략을 해봤는데 바로 떡거리면서 열리는데요. 오, 쉬운데요? 난이, 난이도가 하도 아니고 최하인 것 같아요. 와, 뭐야 이거. 지금 몇 번 하지 않았는데, 어, 잠깐만, 이상하다. 뭔가 이 위에 좀 뭐가 걸리는 느낌 드는데요. 나사가 있나? 나사가 요 가운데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 요거 테이프가 하나, 에이, <laughs> 방금 칼 떨어뜨리면서 기스 났어요. 맞네요. 여기 스티커 자리에 나사가 하나 더 숨어 있었네요. 어? 이쪽 은, 위쪽이 다 은색인가 본데요? 제가 착각을 했나 보네요. 여기도 은색 나사가 들어있어요. 우와, 빡빡하다. 아무튼 그러면은 아우, 아주 쉽게 열렸고요. 메탈 재질 맞아요. 아, 마음이 좀 안타깝지만 <laughs> 기스 났어요. 여기 메탈 재질은 이런 거 기스 조심해야 돼요. 정말 애지중지 써야 되는데. 와, 내부 모습 블랙 느낌이 상당히 강한데요. 배터리가 어마어마하게 크죠. 칠십이 와트시에요. 구십 와트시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이 정도면은 셀은 두 개 셀인데 요 내부 쪽으로 또 나눠져 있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이 셀로 보이고요. 두께도 꽤 괜찮아요. <laughs> 그리고 스피커 이게 좋은 건가? 스피커 엄청 큰데요? 엄청 광활한 크기의 스피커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야, 신기하네. 그리고 안은 그램처럼 단촐한 느낌이 들어요. 이게 메탈 재질이라서 무게가 일 점 사 킬로그램 나가는 거지 아마 그램처럼 마그네슘 합금이었으면은 일, 일 킬로그램대가 나왔을 것 같긴 해요. 무게도 가볍고 좋네요. 와, 그리고 에스에스 슬롯도 두 개 있네요.
얘가 온보드 십육 기가 램이거든요. 그래서 뭐 메모리는 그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에스에스디 슬롯을 하나 더 추가해주는 거 이거 정말 좋네요. 그 무선랜 이쪽에 있고요. 포트 보강은 되어 있지 않고요. 어, 여기는 조금 C단자는 한 번 더 위에 좀 대준 것 같아요. 일단 단자 보강이 돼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일이죠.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도 좀 더 뒤에 대준 것 같고요. 전원 케이블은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팬은 좀 작은 편이긴 한데 블레이드는 그래도 좀 촘촘한 편에 속해요. 아까 소음도 들어보니까 생각보다 조용한 편이더라고요. 그리고 히팅 파이프는 그냥 두꺼운 거, 두꺼운 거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에이피유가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아, 공기 배출 부분은 이쪽만 돼 있네요. 일단은 이 부분에서 지금 키보드에서 보면 요 더블유에스에이디, 이제 캐주얼 게임도 충분히 가능한 씨피유잖아요. 요 부분을 딱 보면 이쪽이네요. 음, 에스에스디에서 열이 좀 날 수는 있겠는데 이 부분은 아마 좀 따뜻할 거라고 예상이 됨, 됩니다. 요 왼쪽에 팬이 있는 건 조금 아쉽네요. 항상 이쪽 더블유에스에이디 부분에 팬을 좀 놔두면 굉장히 시원하거든요. 전반적으로 이쪽이 굉장히 시원할 것 같아요. 왜냐면 보드 자체도 보드에서도 열이 좀 나잖아요. 이쪽이 아예 보드가 없어요. 보드가 이쪽과 이쪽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쪽은 거의 열이 없고 굉장히 시원할 것 같아요. 이쪽 부분도 이제 배터리 발열이 좀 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그렇게 뜨겁진 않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완충되는 부분들이 좀 들어가 있고요. 아, 아까 하판 요거 내부를 안 봤네요. 깔끔하네요. 여기 체크 표시가 하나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완벽하게 <laughs> 검수가 됐다 뭐 그런 표시인 것 같긴 한데요. 야, 이런, 이거 뭐지? 이거 뭔가 잘못됐는데요? 이게 보면요, 흡기 구멍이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팬은 이쪽에 있어요. 그러면 팬이 있는 이쪽을 좀 뚫어놔야지 흡기가 잘 될 텐데 왜 이렇게 해놨지? 의도를 그냥 뭐 제가 좋게 의도를 좀 포장하자면 이 부분이 약간 떠있기 때문에 공기를 여기서 흡입해가지고 여기까지 같이 시원해지게 여기가 약간씩 떠있어요. 그러니까 공기가 이렇게 흡입돼서 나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여기도 시원하게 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어, 정말로 그렇게 될지는 온도 측정해보면 나중에 알겠지만요. 아, 내부 깔끔하고 마음에 드는데요. 저 이렇게 단촐한 거 좋아해요. 그램도 보면 안에 기판이 정말 조그맣거든요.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굉장히 신경 쓴 흔적들이 보이죠. 약간 초록색 비슷한 빛깔 나는 나사들을 넣어놨네요. 이거 나사 색깔로 위치를 구분하는 건가 싶은 생각도 드네요. <laughs> 가벼운 제품이라서 최대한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힌지 부분도 두껍지 않게 제작을 한 것 같아요. 이거 스피커까지만 좋으면 정말 가성비 짱일 것 같아요. 칠십구만 원에 윈도우 포함해 칠오삼공유에 십육 기가 램에 액정도 이 점 오 케이 해상도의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거든요. 정말 짱짱하죠. 액정 화면 좋고 무게도 일 점 사 킬로그램 대고요. 간단히 봤고요. 다음에 그러면 이거 상세 리뷰 준비해가지고 게임 성능 정말 궁금하거든요. 얘가 왜냐면 엘피디디알 포 엑스였나? 네, 파이브는 아니고 엘피디디알 포 엑스인데 사천이백 메가헤르츠 정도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그 내장 그래픽은 내장 메모리 램의 속도에 또 성능 좌우가 되거든요. 기존에 좀 성능 잘 나왔던 모던 십사 제품이 삼천이백 메가헤르츠가 탑재가 돼 있었는데 그거보다 아무래도 천 이상 올라가는 거다 보니까 소폭의 성능 향상은 아마 있을 거예요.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음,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제 경험상 그랬거든요. 그럼 다음에 상세 리뷰로 올려드리고요. 지금 스트릭스 제품 열심히 테스트하고 있는데 그것도 빨리 편집해서 올릴게요. 그리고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볼게요.